우리 시민의 대중들의 그 바, 발이죠. 그 시내버스 운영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이제 원래 뭐 말씀들이 많았습니다. 시내버스에 대한 재정 지원이 과다하지 않았냐 하는 언론의 문제 제기에서 시작돼서 또 현재 시내버스를 운영하고 있는 사업주의 소위 모럴 해저드 뭐 이런 것까지 겹쳐져서 아주 많은 논란이 생겼는데, 저희 최근에 저희들이 각 시군의 버스 재정 지원 현황을 분석을 해서 보도자료로 제공을 한번 했습니다만은, 저희 경주시가 다른 시군에 비해서 특별히 많은 재정 지원을 해주고 있는 건 아닙니다. 십 개 시 가운데 일 인당 또는 일 대당 재정 지원의 수준이 팔 위에 불과해요. 특별히 우리 경주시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지역이 굉장히 넓고 또 버스 요금, 버스 수입의 상당 부분이 이제 그 관광객들의 이동에 따른 수입이 많은데, 작년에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관광객이 대폭 감소함에 따라서 버스 회사가 굉장히 재정 압박을 경험한 것이 사실입니다. 뭐 그런 문제 인식 때문에 저희 시에서 다른 시군에 비해서는 선제적으로 일, 이, 이 차 추경을 통해서 좀 많이 이렇게 지원을 하다 보니까 다른 시는 적게 지원하고 혹시 지원도 않고 있는데 마치 경주시가 특별히 많이 지원하는 것처럼 그런 비치진 측면이 있습니다. 하지만 저희들이 파악하기는 통상 그랬습니다. 이 버스가 일 년 동안 운행하면서 생긴 손실금에 대해서는 추경 또는 그 다음 해에 이렇게 보전을 해주는 게 관례였는데, 우리는 미리 하다 보니까 이제 정기 추경 때 하지 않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우리 시가 좀 과다하게 지원한 것처럼 그런 보여지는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. 하지만 어쨌든 간에 우리 시가 정말 나름대로 객관적인 자료와 근거에 입각해서 지원을 한다 손치더라도 여기에 대한 시민들의 불신이 해소되지 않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최근에 버스 정책 검증위원회라는 것을 만들었어요. 그래서 버스 업주가 주장하는 내용, 또 우리 경주시가 이번 특별감사를 통해서 열한 건인가 뭐 지적을 했지 않습니까? 그 부분에 대한, 대한 내용, 또 내년도에 지원해야 될 그런 예산의 적정성, 이 모든 문제를 테이블에 얹어놓고 한번 검증을 해보자.
그래서 지난 십이월 삼십일 날 한번 일 차 회의를 가졌고 또 계속해서 검증회의를 할 겁니다. 설사 그 결론이 나오더라도 또 시민들이 신뢰를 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내년도에 저희들이 조례를 만들어서 민간이 합동이 되는 그런 위원회를 하나 만들어서 버스 정책에 관한 모든 내용들을 그 위원회에서 결정하도록 할 계획입니다. 조례의 내용에 따라서 그 위원회가 갖는 법적 권한과 위상은 물론 달라지겠죠. 시장 개인의 의견으로서는 단순히 자문만 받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거기에서 결정되는 내용이 있다면 그 집행부는 그대로 수용하는 그런 방식으로 운영을, 운영을 해볼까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야말로 민간이 합동으로 버스 정책에 관한 문제를 허심탄회하게 검증하고 논의함으로써 그러한 불신을 장기적으로 해소를 하고 합리적인 재정 지원이 될 수 있고, 나아가서는 장기적으로 버스 시스템을 지금 이대로 가는 것이 옳으냐, 일각에서 제기되고 있는 소위 공영제로 가는 것은 어떠냐, 이런 문제까지도 같이 테이블에 얹-, 얹어놓고 장기적으로 논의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 나가고자 합니다. 예.